부탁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저희가 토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신 변호사님 떡 드시는 동안 우리 장 변호사님하고 제가 <laughs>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아, 그럼 제가
어, 제가 이제 앞서 삼일절 집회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 사실 백육 년 전 삼일절 때는 전 국민이 하나가 돼서 어, 유관순 열사의 뜻에 따라서 아우내 장터를 비롯해서 전국에서 삼일 만세 운동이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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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리고 <coughs> 세계 시민혁명, 시민혁명 역사에서 가장 시민들이 적극적으로 어, 많이 참여한 어, 시민운동의 역사가 시작이 되었다.
음. 음.
이런 평가를 내리기도 하는데요. 이 삼일절 집회가 있었기 때문에 사월에 우리가 상해에서 임시정부 어, 수립할 수 있었던 것이고 그 역사를 딛고 지금까지 우리가 찬란한 민주주의를 이어오고 있는 민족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
어, 그런데 어, 삼일절 집회에서 저는 국민의힘 현역 의원이 저는 깜짝 놀랐는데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 싶은 정도입니다.
음.
어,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을 처단해라 이런 주장을 했다고 하는데 그 영상 잠깐 먼저 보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공수처, 선관위, 헌법재판소 불법과 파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모두 때려 부수어야 됩니다. 쳐부수자!
그 국민의힘 의원이에요. 현역 의원. 그 서천호 의원이고요. 경찰 출신이고 이천십삼 년도에 국정원 이 차. 제가 아까 좀 사, 살짝 착각했는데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차단을 주장한 것은 김용현 전 국방장관이고 지금 서천호 국민의힘 의원은 경찰 출신이고 이천십삼 년도에 국정원 제이 차장을 했습니다.
음. 아, 처단. 네.
어, 공수처 선관위 헌법재판소를 모두 때려, 때려 부숴야 한다. 처부수자 이런 발언을 했어요.
아, 이거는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보수가 아닌 거예요.
음.
이렇게 헌법재판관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법원에 대해서 때려부수자라고 하는 게 이른바 범죄 집단이 아니면 뭡니까? 이, 이걸 어떻게 공당의 정치 결사체의 일원으로서 이런 말을 어떻게 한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음.
그러면서 딱 선긋기를 하더라고요. 우리는 지도부가 가지 않았다. 뭐 사십여 명 의원들이 갔다라고는 하지만 이거 다 개별 판단에 맡긴 거다. 아니요.
음.
어떤 구호가 진작부터 나왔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음.
그런 구호가 난무하니까 더 간 거예요. 그걸 몰랐다고 얘기하지 마십시오.
음. 음.
이 거기 모인 사람들은 또 뭐라 그랬습니까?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대독을 하더라고요. 김용현 전 장관이 옥중 편지를 읽은 건.
음.
처단하라는 거예요. 이미선, 정계선 그리고 문형배를 처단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본인이 날짜와 서명까지 하고 그 변호인이 목소리를 높여서 이야기를 해요.
네.
그리고 뭐라고 합니까? 밟아버리겠다라는 구호를 해요.
음.
밟아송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한 명씩 거론하면서 이 현역 법관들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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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구호로 같이 발을 맞춰서 하는 겁니다.
아.
이거는요, 대한민국이 어쩌다가 이, 이 지경까지 왔나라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게 그냥 한 줌도 안 되는 물이다? 아니요. 왜냐하면 공당에 이 연사로 쓰는 거예요.
음.
그 무대에. 그리고 자기 어필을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한테.
음.
같은 뜻을 갖고 있다. 같은 궤를 하고 있다.
음.
여차하면 우리 다 같이 부숴버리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이거 그냥 두는 게 맞습니까? 국민의힘 이 의원 제명을 하든 경고를 하든 아무것도 안 하면 이거 내란 세력입니다.
음. 음.
내란 세력이라고 말하지 말라고 하지 마세요. 이런 걸 내란 세력이라고 하는 겁니다.
네. 음, 그러니까요. 하, 이 처단이라는 말을 제가 사실은 그 우리가 포고령에서 처음 보지 않았습니까? 이 포고령에서 전공의를 처단하라고 그래서 이 처단이라는 말이 얼마나 무서운 말인데 이런 말을 이렇게 좀 북한 사람들이 쓰는 말은 들어봤지만 국내에서 이렇게 처단이라는 말을 군사정부가 아닌 민주정부에서 본 적이 없는데 이걸 아무렇지도 않게 주장을 해요.
네. 네.
특별하게 헌법재판관 어떻게 실명을 거명하면서 거론하면서 이런 발언을 할 수 있는지, 인간이 인간을 향해서 처단해라 이런 말 어떻게 할 수가 있는 겁니까?
음.
신 변호사님 어떻게 들으세요?
어, 저는 그 삼일 정신을 다시 한번 떠올려 봤는데 삼일절에 우리가 우리 선조들이 불의에 항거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니까 불의함, 그 일제의 침략, 거기에 저항한 게 이제 삼일 정신의 모태가 되는 것이고, 이후에도 우리가 독립운동, 그럼 독립운동이라는 것도 친일에 대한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민주화 운동, 그 민주화 투쟁도 독재 정권에 항거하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예. 음. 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친일과 독재가 한편이라면은 독립운동과 민주화 운동이 또 한쪽에 있는 겁니다.
음. 네.
정의를 추구했던 그 삼일 정신을 계승하는 건데, 아직도 이 독재가 끝나지 않았구나.
예. 음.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과거에 군부 독재가 있었습니다.
음. 네.
군이 검찰을 사용했죠.
음.
군이 검찰을 활용한 겁니다. 근데 지금은 검찰이 권력자가 돼서 군을 활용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순서만 바뀌었다 뿐이지 사실상 합법적으로 선출된 정권이 친위 쿠데타를 도모하면서 과거 독재로 돌아간 거거든요.
음.
그래서 검찰이 군을 부려서 윤석열 일당들이 결국에는 이 군까지 동원하는 이 지경까지 온 거라서 너무 처참한데, 그 이후에 이 내란을 진압하는 과정, 이건 뭐 우리가 무슨 희생을 치르더라도 해야만 하는 일인데요.
네. 음. 네. 네.
이걸 하는 과정에서 지금 장윤미 변호사님 말씀하신 대로 너무 처참한 몰골을 보고 있는 겁니다.
음.
그렇습니다.
근데 더더군다나 공당의 어, 구성원이라고 하는 국회의원들이 나와서 뭐 개인 자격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나와가지고 저런 식의 반헌법적인 주장들을 하고 있는데 국회의원도 헌법이 부여한 권한을 행사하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헌법재판관도 헌법이 부여한 권한을 행사하는 건데 이거를 지금 기관 상호간에 존중하지 않고 오히려 반헌법적인 저런 주장들을 한다는 것은 저자들은 제가 볼 때는 우리가 내란이 진압이 될 텐데 되고 나서 저는 의원직 제명에 준하는 저는 초강도의 어, 책임을 저는 반드시 물어야 된다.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의원의 자격이 없는 발언들을 좀 하고 있다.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백육 년 전에 우리 선조들은 사실 비폭력 평화, 불복종, 시민 불복종 운동을 한 거예요. 그래서 세계에 대한민국의 독립을 주장하는 그 평범한 시민들이 봉기를 일으켜서 이게 무단 통치에서 문화 통치로 바뀌게 되는 일제의 아주 간악한 아주 잔인한 음. 통치를 고발하는 그것도 시민들이 불복종 형태로 평화 시위라는 게 중요한데 평화 시위를 하자고 했던 백 년 전의 그 선열들의 뜻은 다 온데간데 없고 처단해라, 때려 부숴라, 쳐부수자 이런 망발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삼일절 정신을 신 변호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삼일절 정신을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 극우 집회 가서 이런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란적 디엔에이를 그대로 노출시키는 거죠. 본인 안에 있는 내란의 피, 내란의 디엔에이를 뭐 저런 말 안 했으면은 내란의 디엔에이가 있어도 외부에서 알 수는 없잖아요.
어, 어, 내란의 뒤에 피가.
뭐 관상 보고 할 수는 없으니까.
음.
근데 본인 스스로 저런 식으로 헌법기관을 쳐부수자라는 말을 함으로써 저건 뭐 국회의원이니까 더 비난 가능성이 높은 거고 일반 국민들도 저런 말 하면 안 되죠.
네. 네. 음.
근데 저런 식의 본인 안에 흐르는 내란의 디엔에이를 스스로 광고하고 있다.
네.
그러니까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드러냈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남은 건 뭐냐면은 내란의 디엔에이를 눈앞에 우리가 펼쳐져 있는 걸 보면서도 아무 조치도 안 한다 그러면은 이거 대한민국이 바보 되는 거고요.
음. 그러니까요.
저는 이제 앞으로 내란을 진압하는 과정에서 이 행위에 대한 행위 책임의 원칙에 따른 저는 엄벌을 좀 물어야 될 것이다.
음.
정치적 책임, 사법적 책임, 전 반드시 물어야 된다고 봅니다.